여기는 캐나다 사스카츄안주의 사스카툰입니다 굿모닝 오늘은 햇살이 참 좋네요 어느덧 이민 17개월차에 접어들었네요 빨리 크고 싶어? 네 왜? 학교에 가 자주 가고 싶어 <laughs> 학교에 매일 가고 싶어? 네 음, 그럼 바나나 먹고 키 크자 네 이렇게 침대 정리도 잘 하고. 잘했네. <laughs> 뭐 하고 있어? 들들이 있네요. 가지만. 그냥 가세요. 지금. 요즘에 일 갔다 오면 너무 피곤한데 너무 배가 고파. 먹다가 잠드는 거야. 그 그러니까 자고 나면은 막 속이 너무 안좋은거야 자면서 이렇게 숙면을 취해야 되는데 소화는 안되고 피곤하고 잠은 자야 돼 이게 너무 악순환인거야 나 오늘 저녁부터 그냥 저녁 안먹어야 돼. 저녁 안먹을거니까 말이지마라 응? 아, 먹어라 막 저녁 차려고 하지마 일단은 스타트가 지금 아침이 토마토잖아 좋아 너무 먹었네 요즘에 살도 많이 찌고 저녁 안먹는다 나 오늘부터 운동을 하고, 운동을 하고 쫙땀뺀 다음에 반신욕을 해서 이 노폐물도 제거를 해주고 바로 숙면 들어가는 거야. 아니 나는 이미 돼 있어. 준비가. 응. 오빠는. 안 나와봐. 아니, 아니, <laughs> 오빠의 의지가 중요한 거야. 차리지 마. 냄새 응. 풍기지 마. 오늘부터 내가 해야 돼. 이제 여름 눈이 또 오긴 하는데. 이렇게 또 이제 또좀 있으면 사리도또 들어내고 그래야 되는데. 이래서는 안 돼. 버블티를 만들기만 해야 되는데 너무 먹었어. 너무 당 섭취를 많이 했어. 혈당 관리가 이게 너무 혈당이 문제가 되니까 이게 졸리고 식곤증이 오면서 이게 악순환이 된 거. 그러면서 아침 붓고 막 일가기 싫고 이, 안, 돼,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음. 어, 진짜 오늘부터 할 거야. 나음 캘린더에도 적어놨어. 어? 예전 우리 막 치앙마이 이런 태국 이런 영상을 보니까 반쪽이더라 얼굴이 보기 좋더라 캐나다에 와서 밴쿠버 때까지 좀 괜찮았는데 점점 살도 많이 찌고 말리지 마 이제부터 걸어서 출퇴근 그냥 해야겠다 걸어가는 건한 40분 잡아야 되거든 어? 걸어가게 딱 그냥 엔진오일 교환하러 왔습니다. 캐나다에서 처음 교환해보는데 여기는 드라이브스루 시스템처럼 차에 앉아있으면 바로 교체해주는 것 같아요. 기긴 따로 예약이 필요없는 곳이라서 이렇게 기본적인 점검도 이이 이렇게 해주나봐이 어, 난, 예. I like Canada. You like it here? Yeah. Oh, that's good. I like that. Yeah. I grew up here. I love it here. Mm -hmm. yeah. That's great. I like the cold. I can do the snow. Oh, like... <laughs> oh, yeah. I like the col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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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the 아, o 타이어 공기업도 이렇게 체크를 해 주나 봐요. 나 이제 엔진 오일이 얼마인지를 얘기를 안해데 얘기 진지하게 캐나다 합병을 주장하고 있다는 진단이 나오고 있습니다. 번가라고 말하니. 이 미국의 캐아 아, uh, no. uh, yeah, I, I'm not start working y e Not, oh, all year, not Yeah, just, uh, just holiday, yeah. Oh, I see, I see. <laughs> yeah. You get to enjoy a nice day. Yeah, it's pretty like outside today. Spring is soon, right? Maybe. <laughs> Maybe May? In May? There's snow on the ground in May. We're not yet, my yeah. friend. We got a couple months yet. Got it. I understand. Yeah. Wait till the end of April. <laughs> it likes it's cool. Yeah. A yeah. little excited. 이서스몰토크문화라스몰토크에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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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응이 안 되긴 해. 데 좋으면서도 부담스러운긴한것같아 아직 한국인 들한테는 앞에서 뭔가를 엄청 회의를 하고 있네 앞에서 차를 놓고 실습하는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 실습 시키는 것 같기도 한데, 지금 다른 차 손님들이 없어서 그런 건지, 뭔가를 계속, 계속 반복하고 있는데, 뭐 하는 거지? 그냥 차에서 기다릴 수 있어 서 좋은 것 같긴 해요. 핸드폰도 보고 하고 싶은 일 하고 따보면 금방 해주니까, 차를 좀 맡기고 가면은 좀 아무래도 시간이 더 딜레이 되는 것 같은 느낌도 있고, 뭔가 좀 찜찜한 것도 있긴 있잖아요. Start her up. Oil pressure be one? One. Two, All right, my friend, give me a little bit of gas. Just give me 2000 RPM. Yeah, just a little bit of gas. Yeah, just hold it up there. Off. Mm. Awesome. You can add oil. Mm. It's so, yep. oil change, taxes and gold, April 142.95. Okay. Yep. Right. Since yeah. all right. that, all are synthetic. Zero points without synthetic only. Okay. Uh, so, debit card, master, Visa card? Uh, master release. Master card? Yeah.

완료가 좀 시시하긴 하지만 전건까지 다봐 주니까. Just stick w i my friend, okay? Yeah. Okay. Can you just put it up on no. Thank you. y yep. e a g o o d d a y you too. Thank you. Bye. All right. All right. You Thank you. Great Canadian Oil Change 라는 곳에서 너무 금방 끝났어요. 1시간도 안 걸리고 기다린 시간까지 한 30분, 40분 정도. 14불 할인되는 쿠폰을. 아, 이거 얘기해야지 하고 있다가 이게, 이게 있었어. 14불짜리. 이미 다 결제까지 해버려서 제가 다시 가서 이거 취소하고 쿠폰 다시 적용해주세요. 이런 말 못하는 성격이라서. 아, 이게 얼마만이냐. 진짜 오랜만에 합니다. 묵은 뜰싹벗기로 왔습니다. 세차 자동 세차거든요. 비싸요. 한국에는 뭐 진짜 몇천 원으로 다할수 있는데 여기는 기본 뭐 12불, 15불 뭐 이런 식으로 주유소 옆에 카워시인데요. 여기 코업 카워시 어플이 있더라고요. 이 앱을 다운 받아서 여기 월간 먼슬리 패스권을 구매해서 한 달에 무제한으로 하는 요금제도 있고 네번 정도 하는 게한 15불짜리가 그 그러니까 택스까지 다 포함하면 31불 정도 나오네요 프리미엄 구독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싱글로 하면은 4번에 벌써 60달러 잖아요 앱에서 구독하면 50% 할인이 되는 거라고 하네요 아 차가 많이, 많이 밀려있네요 지금 날이, 날이 풀리면서 눈이 많이 녹았어요 그래서 도로에 질척한게 없다 보니까 사람 마음은 다 비슷한가 봐요 어딜 가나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하는 데는 우와 사람 많다 이유가 있다 많이 하는 때는 얼마나 하냐 너무 찝찝했는데 안 어, 넘어가서 벌써 개운해 벌써 개운해 아우 개운해 그렇지 진짜 혜자 아닙니까 이렇게 보면은 캐나다 이런 표시를 해 놓잖아. 미국이랑 이제 관세 전쟁을 하잖아 미국 불매 운동 처럼해서 이제 캐나다에서 생산된 제품이 어떤 건지 선택하기 쉽게 이렇게 표시를 한다고 하더라고. 코너 섹션마다 다 이런 게 있네. 날는 캐나다 붙여진 것도 사게 돼. 그렇지? 잘 살펴보자. 이거야? 음, 맞다. 니까 마라. 대박. 대박. 맛있다. 이거. 맛있어. 감자도 넣을 수 있을까? 음... 아까 안먹는다면서 오빠 이거 싫가한다는 말. 나 오늘은 또 우리 학교에 상담이 있는 날이라서 저 이제 상담 근데 오늘은 오후에 잡혔어요. 지금 6시 30분부터 저도 지금 학교에 가고 있습니다. 이거 전교생이다 하는 상담이야? 그렇지. 어. 다니엘의 눈높이에 맞춘 교육에 대해 알려 주셨어요. a l right. So that was the big thing because he um, if you <laughs> What's your what's your second favorite? Music, he loves his music. <laughs> 많이 성장한 다니엘이네요. 아이린꺼야. 아 와, 저게 아이린꺼 아 아이린 아이린이 만들었어, 저거. 아이요 지난 상담 때보다 모든 것이 더 좋아졌던 아이린입니다. <laughs> okay, what is that we do h a t did we draw remember what it's called camel the camel <laughs> 아, 역시 나는 이 학교만 오면 와 아, 진짜 캐나다에 오길 너무 잘했다. 또선생님이 너무 잘 만난 것 같아. 어 내가 잘못 알아들으니까 엄마 이, 이거 이거 다니엘이 심지어 통역을 해 줬어. 그런 학습적인 것도 중요하지만 사실 그런 것보다 교육 문화에서 접근해서 봤을 때 인류애가 확실히 있고 또 기회의 장을 좀 많이 주는것 같아서 근데 이거는 진짜 지극히 좀 주관적인 거지 우리 아이들한테는 잘 맞는다 특히 또다녀한테는 캐나다 학교가 되게 많이 얻을 게 있고 많이 성장해 나가는 게 느껴져서 좀 오래 살면 좋겠다는 생각 항상 들어 학교 상담 받고 가면 담임 선생님 너무 스마트하다 이런 음. 얘기를 많이 해서 어. 되게 감동 받았어. 다니엘의 어떤 잠재력 있잖아. 그걸 알아봐 준 선생님인 것 같아. 음. 이런 다니엘 잠재력을 발견해 준것 같아서 학교에서. 우리는 알고 있잖아. 막 이렇게 음. 기억력도 좋. 고 그, 암기력. 단열님을 가지고 있는 그 잠재력이 되게 큰 아이잖아. 좀 어떻게 보면 이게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건데. 맞아. 아, 그런 것까지 친근함으로 다 풀어서 계속 이제 발견해 나가고 있는 단계인 것 같아. 음, 다른 거막 힘들다고 해도 뭐 캐나다 살기 안 좋다, 한국이 낫다. 어, 캐나다 애정 같지 않다. 어, 막 그렇게 해도 지금 우리한테는 이곳만 한 곳이 없다. 지금 여기에 사는 이유. 어, 맞아, 우리가 여기 사는 이유다. 내가 너무 유네 학교생활 잘하고 있다 얘기 들으니까 기분이 좋다. 너무 잘하. 어. 지금 너무 잘했어, 칭찬해 둘 다. 칭찬해. 잘했어요. 앞으로도 잘해보자. 지금처럼 이렇게 즐겁게 학교생활 하면 될것 같아. 자, 우리 모두 하이틴 한번 하자. 하나, 둘, 셋. 하이틴.